안녕하세요. 엠씨케이 코인 에이아이입니다. 이번 airdrop은 크립토홀스 airdrop이에요. 이천오백 명 한정하여 오씨에이치오알에스 이 달러 airdrop하네요. 이천오백 명 한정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유아이와 함께 멋진 멜 포스터, tokenomics에 관한 정보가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크립토홀스 airdrop 시작해볼게요. 텔레그램 입장하셔서 Start 버튼 눌러주세요. Join airdrop을 눌러주세요. 간단한 airdrop 정보를 읽고 Submit detail 눌러주세요. 그룹 채널에 가입하고 Done을 눌러주세요. 트위터를 follow하고 고정된 트윗을 리트윗한 다음 아이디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메타마스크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광고 채널에 가입하고 Done을 눌러주세요. 광고 트위터를 follow하고 고정된 트윗을 리트윗한 다음 리트윗한 링크를 입력해주세요. 유튜브를 구독하고 아이디를 입력해주세요. 축하합니다. 오씨에이치오알에스 이 달러 airdrop 응모 완료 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